안녕하세요 형님들. 오늘도 재밌는 문제를 준비했는데요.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. 흑 선으로 좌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우선 흑 두 점을 살려볼까요? 그럼 백은 단수를 치고 흑이 아니올 수 없을 때 이쪽 아무렇게나 둬도 살게 됩니다. 이건 너무 쉽게 실패죠. 그럼 한 점을 따는 게 아니라 이 백 위쪽을 끊어서 두 점을 잡아볼까요? 이렇게 두 점은 쉽게 잡을 수 있는데 문제는 흑 두 점도 이렇게 환격으로 깔끔하게 잡히면서 백 역시 사는데 지장이 없습니다. 자, 그럼 흑이 이 위쪽이 아닌 이 밑을 끊어보면 어떨까요? 백이 이을 때 이 한 점을 나가보겠습니다. 그럼 백이 이렇게 평범하게 잡기만 하더라도 이 흑의 비극이 이 환격에 걸려 있어서 이 백의 집을 파워를 못하는 거죠. 이거 역시 쉽게 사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럼 정답은 어디일까요? 바로 이 건너붙이는 맥점입니다. 백도 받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요. 일단 이 두 점 쪽으로 이어보겠습니다. 그럼 흑은 단수를 하나 치고 이을 때 여기서도 그냥 따면 안 됩니다. 그냥 따면 백이 이 직사궁으로 쉽게 사는 모습인데요. 여기서 따는 게 아니라 이 한 점을 밀고 들어가는 게 아주 제격입니다. 백이 잡으면 이때는 이 단수 타이밍이 나오는 거죠. 이렇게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럼 백도 이쪽을 잡는다 그러면 이번엔 이쪽 단수 타이밍이 나와서 역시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백도 가만히 이으면 어떨까요? 이으면 흑이 이 한 점을 쭉 밀고 나가는 게 좋은 수입니다. 이렇게 바로 받게 되면 흑도 이렇게 꼬부려서 한 점을 없애는 게 좋은 수죠. 그럼 여기와 A와 B가 맛보기로 백의 두 눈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백의 최선 역시 여기 막는 걸 텐데요. 이게 꽉 막으면 흑이 여기서 잘못 두게 되면 백이 살게 됩니다. 이게 단순히 여기를 잇는다 하면 이 두 점을 잡아버려서 이건 아무 수도 안 되겠죠? 네, 이렇게 백이 쉽게 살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흑이 좋은 수가 있는데 바로 이 뒤쪽을 가만히 단수를 치는 수입니다. 얼핏 보면 연결을 한 것도 아니고 백을 바로 추궁을 하는 것도 아닌 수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백이 두 점을 취할 때 아까 둔 이 흑의 수로 인해서 이 연속으로 먹여치는 게 가능해지죠. 참 기가 막히죠. 그렇다고 이 약점을 보강을 한다 하면 이 두 점을 따내서 이건 쉽게 잡을 수 있는 모양입니다. 자, 여기서 이 세 번째 수, 이 수를 못 봐서 이 사활을 놓치는 형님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. 뭔가 한 수를 노는 수 같은데 다시 봐도 참 묘미가 있죠. 그럼 실전에서 다시 나올 날을 기대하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